오늘은 버섯으로 상상도 못한 요리 보여줄게. 이거 하나면 진짜 밥도둑 예약이다. 초간단 대박 요리 기대해. 먼저 버섯부터 손질해볼게. 이렇게 칼집을 쓱쓱 내주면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거든.
왜 이렇게 정성을 들여? 너무 예쁘게 썰면 먹기가 미안하잖아.
이제 버섯을 비닐봉지에 넣고 버섯에 튀김가루가 잘 묻히게 튀김가루 넣어서 흔들어줘. 고추는 이렇게 송송 썰어주고 양파는 큼지막하게. 알록달록한 색감 좀 봐. 벌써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이건 그냥 채소인데 맛있어 보이긴 뭐가 맛있어 보여?
이제 양념장 만들어 볼게. 짭조름한 간장, 달달함을 더한 설탕, 어디든 어울리는 굴소스, 다진 마늘 빠지면 섭섭하지. 상큼하라고 식초, 맛술이나 물 넣어서 잘 썩이게 저어줘. 이 양념장이 버섯의 운명을 바꿀 거야. 기름 두르고 버섯을 구워줄게. 기름은 넉넉하게 넣어줘. 중간중간 봐가면서 넣어주고 뒤집어가면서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는 이 모습 좀 봐. 이건 뭐 고기랑 비주얼 대결해도 이기겠다.
진짜 고기 같은 냄새 나는데? 뭐야, 버섯이 이렇게 고급진 음식이었어?
진짜 놀라긴 이르다. 아직 하이라이트도 안 나왔어. 약불로 낮추고 버섯을 한쪽으로 살짝 옮겨준 후 기름이 부족하면 더 넣어줘. 그리고 고춧가루 넣는 거지. 자, 고추기름 냄새 느껴져?
이거 진짜 대박이네.
이 고추기름 하나면 모든 요리가 레벨업이다. 이제 양파랑 고추 넣고 양념장 들어간다.
양념이 뿌려지니까 진짜 요리 같네. 그냥 버섯이 아니라 무슨 고급 중식 같아.
내가 만드는 건 다 고급이야. 양념장이 버섯이랑 찰떡궁합이라는 걸 보여줄게. 이렇게 버무릴 때 양념이 버섯 속으로 스며들면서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가는 거야. 봐봐, 윤기 잘잘 흐르지? 이 정도면 고기라고 해도 믿을걸?
고기보다 나은 것 같아.
오늘은 버섯한테 박수 쳐줘야 해.
얼른 빨리빨리 따라해.